수학여행 이동 중 이 학년 C반 버스는 갑자기 하얀 빛에 휩싸인다. C반의 교사와 학생은 여신 비시스에 의해 이 세계로 소환되고 만 것이었다. 여신의 목적은 그들을 용사로 키워 대마제를 쓰러뜨리는 것. 여신이 가진 수정으로 차례차례 능력을 감정받고 선별되어 환영받는 반 친구들. 하지만 미모리 토오카만 유일하게 최하위 등급인 이 급 판정. 이른바 허접한 용사로 낙인 찍히고 만다. 제일 화 소환을 알리는 여신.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수학여행 이동 중 이 학년 C반 학생들이 여신 비시스에 의해 이 세계로 소환되게 되네요. 여신은 그들을 용사로 키워 대마제를 쓰러뜨리기 위해 학생들의 능력을 감정해주지만 어째서인지 주인공 미모리 토오카만 최하위 이 등급을 받게 되는데 과연 토오카와 일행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너무 궁금해지네요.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보세요.